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대포항에 있는 두남자 횟집입니다. 네, 회가 진짜 맛있다 해가지고 와봤는데요. 네, 회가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내부 모습입니다. 이야, 진짜 색깔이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회가 씹히긴 게 남달라요. 어우, 싱싱해.
자, 회가 나왔습니다. 광어 우럭입니다. 싱싱해 보이죠? 이야, 먹음직스럽습니다. 광어. 싱싱해요. 우럭. 광어랑 같이. 게가 진짜 살아있어. 게가. 깊은 맛이 장난이 아니에요. 게살 진짜 맛있어 보이죠?
게살이 정말 꽉 차게 씹히네요. 전복입니다. 오돌토랄. 네, 오늘 두남자 횟집에서 세트 메뉴를 먹어봤는데요. 회도 너무 싱싱하고 게도 살이 꽉 차가지고 아주 맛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여긴 대포항이다 보니까 앞에 바닷가도 보이고 경치도 또 너무 좋아가지고, 네, 한번 오셔서 회를 먹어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